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두 살이고 얘랑은 서른다섯 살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얘랑이 나쁜 버릇이 저를 미쳐버리게 만들어서 결국 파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무조건 잘못했다고 소리치면서 용서를 빌면 다시 받아준다며 자기가 파혼한 거라고 더 큰 소리 치네요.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모르겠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는지 이해할 수 없어서 이렇게 글 올려봅니다. 파혼은 했지만 아직 연락처는 차단 안 했습니다. 이유는 여기에 댓글 달리는 거 모두 보여주고 번호 차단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년 연애했습니다. 일단 처음 시작은 사소한 것부터 말해보겠습니다. 우리 뭐 먹으러 갈래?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글쎄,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네. 생각나는 거 있으면 아무거나 먹자. 시간도 많이 늦었는데. 그럼 감자탕 먹으러 갈까? 아니면 해물찜 먹으러 갈래? 뭘 먹을래? 그럼 해물찜 먹으러 가자. 어제 나는 가족들이랑 감자탕 먹으러 가서 또 먹기 좀 그렇네. 그렇게 저희는 해물찜 먹으러 갔습니다. 얘랑이 당연히 보기를 줬으니 저는 선택을 한 거였는데 여기서 살짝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해물찜에서 약간 오래된 듯한 냄새가 나는 것 같다며 민감하게 반응을 하더니 저한테 왜 해물찜 먹으러 가자고 그랬냐며 책임을 저한테 물더라고요. 정말 너무 어이없었습니다. 저한테 보기를 줬고 저는 그 중에서 선택을 한 거였는데 자기는 감자탕을 먹고 싶었다며 계속 투덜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기분이 상한 상태에서 밥을 먹었고 계속해서 먹으면서 비린내 난다며 저를 기분 나쁘게 째려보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선택했기 때문에 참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약간 책임 회피같이 저에게 계속 떠넘기는 걸 느꼈고 무슨 상황이 생겼을 때 선택장애가 생겨버렸습니다. 얘랑이 저에게 물어보면서 뭐 할까? 이거 할래? 저거 할래? 물어보면 저는 또 저에게 책임을 물을까봐 선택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 계시나요? 저에게는 약간 트라우마로 남게 되었죠. 지금도 파혼했어도 사람들 만나면 서로 의논하는 상황이 올 때 약간 시선 회피 같은 걸 하게 됩니다. 예전에 또 이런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 이 경우가 제가 제일 충격받은 일이고 이 문제로 파혼하려고 마음먹었다 해도 될 정도네요. 오늘 주말이니까 놀이공원 갈까? 에버랜드가 좋을 것 같아? 아니면 서울랜드가 좋을 것 같아? 나는 이것저것 구경하기 좋은 곳은 에버랜드가 좋을 것 같은데 서울랜드는 이동 동선이 그래도 넓진 않아서 움직이는데 힘들 것 같지는 않고. 너 생각은 어때? 글쎄, 둘 다 재미있긴 한데 놀이기구는 에버랜드가 좀 더 재미있으려나? 그럼 사파리도 있으니까 에버랜드 가는 걸로 할까? 그래, 사파리 구경도 하고 놀이기구도 타자. 아무래도 페스티벌이 에버랜드가 더 재미있긴 하지. 밤에 사진 찍기도 좋고. 그렇게 저희는 에버랜드로 결정했고 이것저것 준비해서 출발했습니다. 마음이 설렜고 두근거림을 오래간만에 느꼈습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과 함께 가고 친구들과 가보긴 했지만 얘랑과 함께 간 적은 아직 한 번도 없어서 많이 들떠있는 상태였죠. 그런데 가는 도중에 점점 분위기가 안 좋아졌고 서로 다투게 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정말 이건 아닌 것 같아 저도 크게 한마디 하게 되었죠. 아이씨, 진짜 왜 이리 차가 막히는 거야? 서울랜드로 갔으면 차가 안 막혔을라나? 이러다 오늘 도착하겠어? 괜히 에버랜드 가자고 해가지고 시간만 잡아먹고 있네. 오늘 도착하긴 글렀다. 나는 서울랜드 가고 싶었는데 네가 사파리 구경하고 싶다고 해서 내가 양보했는데 이런 일 생길 줄 알았다. 뭐? 왜 또 나한테 책임을 물으는 건데? 나는 분명 네가 둘 중에 선택하라고 해서 그런 것뿐인데 이게 왜 또 내 잘못인데? 너도 사파리 가고 싶다며. 그리고 저녁에 사진 찍기도 좋다고 했고 페스티벌도 에버랜드가 재미있다고 했잖아. 그래도 이왕 가는 거 기분 좋게 가면 되지. 꼭 화내고 나한테 책임까지 물면서 상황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하는 거야? 나 정말 기분 안 좋아. 이왕 가는 거 기분 좋게 가자. 알겠지? 나는 그냥 네가 가고 싶다고 하니까 거기에 맞춰준 것뿐이야. 내 마음속에는 서울랜드가 더 가고 싶었다고. 내가 언제까지 너한테 맞춰줘야 하냐? 왜 나한테 맞춰? 내가 언제 맞춰달라고 그랬어? 유치하게 애들처럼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나 정말 기분 많이 안 좋아졌어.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나도 정말 기분 나빠서 에버랜드 안 갈래. 그냥 집으로 가자. 그리고 다시는 같이 놀이공원 안 갈 거야. 뭐라고? 지금 힘들게 너 생각해서 운전하면서 가고 있는데 안 가겠다고? 나랑 장난 아니야? 야, 내려. 내리라고? 뭐? 지금 나보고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내리라고? 지금 장난하는 거지? 여기서 어떻게 내리라는 말이야? 내가 다쳤으면 좋겠어? 저기 앞에 톨게이트 있으니까 내려줄 테니까 너 알아서 집에 가. 나도 너랑 같이 놀이공원 가고 싶은 마음 없고 내 차에서 같이 있는 것도 나는 싫으니까 톨게이트 앞에서 내려. 그리고 네가 집에까지 가면서 뭘 잘못했는지 잘 생각해봐. 그리고 나한테 다시 연락해. 알겠어? 그리곤 진짜 톨게이트 앞에서 저한테 내리라며 큰 소리 치면서 화를 내는데 저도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싫어 내렸습니다. 너무 가슴에 큰 상처를 받았고 저를 무시하는 행동과 배려는 일도 없는 얘랑 보기 싫어 파혼하자고 했네요. 그런데 저한테 파혼은 자기가 결정하는 거라면서 나중에 전화할 테니 집에나 가라며 저에게 화내면서 진짜 사라져 버렸습니다. 정말 너무 황당했네요. 생각하면 할수록 서러워서 결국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결혼할 배우자인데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내리라고 하는 건 정말 아니지 않나요? 집에까지 어떻게 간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때 받은 상처로 인해서 저는 결정장애 트라우마가 생겨버렸습니다. 그렇게 집에 힘들게 도착해서 이불 덮고 펑펑 울고 있는데 저희 부모님 들어오셔서 제가 울고 있는 모습에 당황하셨고 이유를 물어보시길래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드렸습니다. 모든 사실 알게 된 부모님 결국 폭발하셨습니다. 자기 딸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내리게 했다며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죽이네 사네 하는 거 제가 잘 해결하겠다며 진정시켰습니다. 그리곤 한참 뒤에야 얘랑 전화 왔습니다. 정말 받기 싫었지만 결혼할 생각도 없어졌고 관계도 빨리 정리하려고 전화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는 말에 더욱 과간이었네요. 자기가 잘했다는 듯이 잘못은 뉘우쳤냐는 말투로 저에게 말하더라고요. 어디야? 집이야? 그래도 잘 도착했네. 이제 네가 뭘 잘못했는지 알겠어? 그래, 집이다. 왜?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궁금해서 전화했냐? 그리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 나는 집에 와서까지 생각했지만 전혀 알 수가 없어. 잘못은 네가 한 거지. 나에게 선택하라고 해놓고 내 탓 돌리고 고속도로에서 나보고 내리라고 그러고 나에 대한 배려는 하나도 없으면서 지금 네가 잘했다고 나한테 전화한 거야? 내가 이런 놈을 여태까지 만나고 있었다는 것 자체가 충격이다. 더 이상 할 말 없고 우리 그냥 파혼하면 될 것 같아. 아직도 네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거야? 내가 고속도로에서 내리게 한 건 집에까지 가면서 네가 뭘 잘못했는지 깊게 생각하라고 하는 행동인데 멍청한 것도 아니고 아직까지도 그냥 눈물만 짜고 있었냐? 정말 한심하다 한심해. 뭐라고? 지금 네가 한 행동에 대해서 전혀 죄책감 같은 거 없는 거니? 나도 참을 만큼 참았고 너랑 결혼하면 나는 정신이 이상해질 것 같아서 더 이상은 만날 수 없어. 그러니 이제 그만 파혼하자. 네가 파혼 한 해 만에는 말할 수 있는 경우는 아닌 것 같아. 울 부모님께도 네가 한 행동 모두 말했고 그것 때문에 엄청 화가 많이 나셨어. 그러니 더 큰 일 터지기 전에 좋게 파혼하는 게 좋을 거야. 당연히 나는 너희 부모님께도 이 모든 사실 알릴 거고 내가 저녁에 너희 부모님께 전화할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아마 네가 한 행동 이해 못하실걸? 나는 더 이상 할 말 없으니까 끊어. 그리곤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진짜 쉴 새 없이 전화 왔지만 저는 핸드폰 꺼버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기엔 지금 얘랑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결혼할 배우자한테 정상적인 행동을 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선택권도 저에게 줬고 그거에 선택을 한 것뿐이었는데 그 선택이 잘못됐다고 고속도로에서 내리게 한 게 과연 잘한 행동이었을까요? 저는 지금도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사연 보내게 된 거고요. 제가 올려드린 사연은 진짜 있는 그대로 작성한 겁니다. 저는 시부모님께 전화해서 이 상황 모두 알렸고 파혼하기로 결정을 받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잘못했다고 말하는 거, 얘랑은 아직도 자기는 잘못했다고 말한 적 한 번도 없네요. 오히려 저에게 빌라고 합니다. 그럼 받아주겠다고 하네요.
정말 너무 어이없어서 문자도 씹었습니다. 여기에 사연 올리고 달리게 되는 댓글 모두 얘랑한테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정말 자기가 한 행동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알려줄 겁니다. 이 사연 읽어주신 분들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끔하게 한마디씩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사연 읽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요즘 바람 많이 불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다양한 의견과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 구독, 알림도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